그분으로부터 오는 그 모든 힘과 은혜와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통로가 뭐냐? 기도라는 채널이다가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차를 가졌어도 연료가 없으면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이 앞에 벤츠, 벤츠가 있다 할지라도 기름이 없다. 그 차는 움직이지 못해요. 그런데 모양새만 번질할 뿐이지 그 차는 작동하지 못하죠. 그런데요, 보기에는 별볼이 없는 것 같아요. 예? 티코 같아요. 그런데 연료만, 연료만 가득 채워지면 어디든지 갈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재질이 많고 적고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냐 충만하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복음을 받고 난 후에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복음을 받고 나서 성령 충만하면 건너뛰고, 그리고 복음 받았던 그 내용만 가지고 일을 하려고 보니까 사역이 안 됐던 거예요. 일이 일 자체가 안 하는 거예요. 세상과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없었던 거예요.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적 원리를 알아야 돼. 우리 공동체가 치고 나가고 공동체가 달려나가려면 바로 기도의 힘이 부어지고 성령으로 공급되는 그 힘과 능력이 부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생활 봐요. 나의, 나를 움직여가는 그 힘이 무엇인가? 나를 이끌어가는 그 힘이 무엇인가? 여러분, 내가 내, 나를 움직여가면 인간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멈춰버리고 말아요. 인간은 한계가 됐기 때문에 어떤 한계상을 당하면 주저앉고 말죠. 인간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더 전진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성령의 힘이 공급되면 그 한계를 뚫고 그 상황을 이기고 전진하고 나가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뭘로 된다고요? 기도의 힘, 기도의 능력으로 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늘 소망을 가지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그 꿈을 가지고 있어도 그 꿈을 실현하고 그 꿈을 움직이는 분은 바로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시다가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으로부터 오는 그 힘과 능력으로 충만해질 때 모든 상황에서 이기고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힘이 어디서 나온지 아세요? 그분은 하나님이시니까 모든 힘을 감당할 하고도 남을, 에? 남지라고 생각하면 그 오산이다가요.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보자고요. 여러분, 오늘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알아야 이십이 년도를 새롭게 만들어갈 수가 있어요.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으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자, 이분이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부음 받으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사람으로 온 이분에게, 예수란 사람에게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니까 이분이 두루 다니면서 선한 일을 하고 어둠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가 해요. 아멘 됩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님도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아서 사역을 했는데 우리가 뭔, 에? 뭔 재주가 있다고 그분의 능력 없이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보면서 환경을 보면서 우리가 더 기도가 자극이 돼야 되고 엎드린 게 더 자극이 돼야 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게 더 자극이 돼야 된다. 왜냐하면 한 발도 내 힘으로는 걸어갈 수가 없는 게 이 세상에. 왜? 도처에 올무밭이고 도처에 유혹이 있고 도처에 미혹이 있고 도처에 악한 영 마귀가 우리를 덮치려고 하는 이때 있다가 해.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를 깨달았다면 그분의 능력으로 충만받아서 세상과 싸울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에도 그렇죠. 하나님의 에? 성령의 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가져라. 무슨 말이냐면 말씀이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나타나지 않고서는 이 악한 영 마귀를 때려잡을 수가 없고 죄를 이길 수 없고 환경을 이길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오늘 가진 꿈이 어떤 꿈이에요? 내가 출세하고 부자되고 성공하기를 원하는 꿈만 가지고 있다면 이, 이 사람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어요. 뭐 세상 사람들 모두 다 갖는 꿈이 그 꿈이거든. 우리의 꿈은 뭐냐면 우리는 영적인 꿈을 가져야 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그리스도를 드러나는 영광스러운 교회의 삶을 잘 살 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거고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끌어주고 밀어주고 인도해주며 열매 맺는 삶으로 이끌어 가실 거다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꿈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매일매일 기도하되 여러분 하루에 두 시간씩 기도해. 아침에 기도 한 시간, 저녁에 기도 한 시간. 하루에 두 시간 기도를 해야 여러분 영적 관리가 되어진다. 여러분 영적 관리가 안 되면 한순간에 무너지고 마는 거예요. 관리가 됐을 때 요동함이 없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기도로 충만할 때는 다른 것이 들어오지 않아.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른 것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온갖 세상 것이 쓰나미처럼 몰려오고 밀려온다고 해요. 그러면 이게 감당이 돼요? 감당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예? 동경에, 일본에 쓰나미가 한번 몰아치니까 어떻게 해요? 작살나잖아요. 예? 쓸고 가는 자리가 완전히 항폐되어 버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영적인 방비가 뭐냐? 말씀과 기도가 방비인데 그걸 또 성령님의 역사를 충만하게 받아야 된다. 그럴 때 악한 영 마귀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환경을 이긴다. 다 같이 따라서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릴 자이다.
우리는 이 세상을 깨울 자이다. 우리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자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자이다. 아멘.